오늘은 제 1051회 제외번호 분석 시간입니다. 이번 주에도 여러분들의 상위 당첨을 기원합니다.
분석 1부 제외번호 산출하는 방식입니다. 제외번호 산출 방법은 계산 공식의 변수를 더하여 최근 40주 기준, 즉 1011회부터 1051회까지 미출연 번호나 한 번만 출연한 번호를 찾아내는 방식입니다. 최근 40주 기준으로 이번 주에는 출연할 수도 있으나 확률적으로 나올지 않을 것을 예상하여 제외번호로 산출합니다. 첫 번째 제외그룹에서 미출연 수는 2, 18, 31번이며 1회 출연 수는 10, 19, 23, 31번입니다. 다음은 두 번째 제외그룹입니다. 제외그룹 1번에서와 마찬가지 방식으로 번호를 산출하며 이번 주 미출연 수는 37, 43번이며 1회 출연 수는 9, 14, 28, 31, 39, 44번입니다. 다음은 세 번째 제외그룹입니다. 이번 주 미출연 수는 15번이며 1회 출연 수는 3, 6, 10, 16, 17, 30, 31, 33, 35, 38번입니다. 다음은 해외 번호를 이용한 제외번호 산출 방식입니다. 산출 방식은 기존과 같이 계산 공식에 변수를 더하여 최근 40주 기준으로 미출연 번호나 한 번만 출연한 번호를 찾아내는 방식입니다. 이번 주 일본 기준 미출연 수는 13, 32, 33번이며 1회 출연 수는 11, 28, 29, 31번입니다. 다음은 해외 번호 중 뉴질랜드 번호를 이용한 제외번호 산출 방식입니다. 제외 방식은 기존과 같으며 이번 주 뉴질랜드 기준 미출연 수는 3, 9번이며 1회 출연 수는 1, 15, 24, 34, 40, 43번입니다. 마지막으로 해외 번호 중 오스트리아 번호를 이용한 제외번호 산출 방식입니다. 이번 주 오스트리아 기준 미출연 수는 17, 33, 41번이며 1회 출연 수는 3, 5, 12, 22, 28, 31, 44번입니다.